자, 안녕하세요. 5분만족 채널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준비를 했느냐? 이 망송의 가르침이라고 two-hand staff인데요. 모든 스킬 5개, 별이 5개도 아니고 모든 스킬 5개예요. 거기에 시전속도 130이 달려있고 번개, 화염, 락각, 화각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게 최대 15%까지 붙는데 13%짜리에 5에사 라다줄 박았고요. 그리고 냉기 콜각도 있죠. 근데 콜각 의미 없으니까 제껴두시고, 거기에 만화재생까지 붙어있는 제법 쓸만한 망송의 가르침이라는 지팡이를 구하게 됐어요. 요게 제가 테스트한다고 좀 써봤는데요. 간단하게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엘드리치 스피릿 방패 세팅보다 세요. 제가 느낀 망송은요. 그래서 오늘 조금 테스트한 영상을 좀 보여드리고, 물론 착용 레벨이 80이긴 한데 필요 힘이 34밖에 안 돼요. 굉장히 낮은 힘으로 힘을 하나도 찍지 않고도 찰 수 있는 지팡이라서, 자, 일단 용병에게 무공을 주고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망송을 제가 직접 차고, 망송 노바소서가 됐네요. 지금 늘 가는 디아런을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충분히 잘 녹죠? 그죠? 아이고. 자, 라이트닝 내성 똥파리 기준 엘드리치는 5방에서 6방 때려야 죽었어요. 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네 방. 일단은 엘드리치보단 무조건 세요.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네 방 나오죠? 엘드리치는 5방에서 6방 때려야 죽었거든요.
이게 확실히 락각이 18%까지 되니까 엘드리치보다 라이트닝 내성 몹을 잘 잡습니다. 일반 사냥하는 속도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엘드리치나 뭐 사신이나 초승달이나 다 비슷한 것 같은데, 라이트닝 내성 몹 기준으로 봤을 때 확실히 엘드리치보다 빨리 잡아요. 한 방. 사실 뭐 한 방 그거 별거냐, 뭐 노바 한 번 더 써주면 되는 문제인데. 그렇죠. 근데 엘드리치의 가격과 이 효율을 생각했을 때 그렇게 비싼 돈을 주고 굳이 엘드리치를 맞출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제가 지금까지 소서를 하면서 물론 센 거는 체라 소서가 제일 세요. 강력한데 체라 소서를 제외하고 세팅을 바꿔가면서 해본 소서 중에서는 사신이 제일 세고요. 그 다음은 초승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초승달 다음으로 요거 망송 5스킬의 락각 지팡이, 망송 지팡이가 3등. 제일 안 좋은 게 엘드리치인 것 같아요. 겉으로 보는 이 화려한 스킬 옵션과 백해, 뭐 마나통, 엘드리치가 가장 좋아 보이긴 한데 엘드리치가 생각보다 약해요. 라이트닝 내성 몹을 생각보다 못 잡아요. 통찰이 빠지니까 마나가 딸리네요. 디아블로 잡는 속도도 비슷해요. 10대.
무한을 직접 차고 때려도 노바 10대에 죽는데, 아이고, 무공을 차지 않고 이 망송 세팅으로 때려도 똑같아요. 이 망송이 되게 잘 안 나오는 아이템인 걸로 아는데, 근데 초보분들이나 이 자본금 투자 없이 하실 분들은 이것도 상당히 괜찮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안녕하세요.
모든 스킬 5개나 붙어 있기 때문에. 보이시죠? 41스킬까지 올라갑니다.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지예요. 스왑을 하면 38스킬이고요. 2773 노바 데미지 괜찮죠? 높은 데미지에 락각도 최대 20%까지 챙길 수 있고 마나 재생까지 붙어 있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신전 속도도 30%고 보시면 100회 105 이상 나오죠. 그죠? 요걸로 체라로 해도 117 시속이 넘으니까 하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다뎀에 또 락각이 좀 붙어 있기 때문에 총 락각은 망송을 차고 33%가 나옵니다. 굉장히 쓸만한 수치예요. 오늘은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요 망송 지팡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최종 결론은 1등은 무공을 직접 차는 사신소서, 2등은 초승달, 3등은 망송, 방금 보여드린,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망송, 네 번째가 엘드리치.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순위를 나열하고 싶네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기로 해요.